신헌영은 위나라 문관 신비의 딸로 어렸을 때부터 총명하고 사리에 밝았으며 사고 능력이 뛰어났다고 합니다. 당시 조조의 아들 조비와 조식이 후계자 자리를 놓고 다투고 있었는데 결국 조비가 승리하여 태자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조비는 측근인 신비를 불러 그를 껴안으며 그대는 지금 내가 얼마나 기쁜지 모르실 겁니다. 라고 말했고 신비는 그날 있었던 일을 딸인 신헌영에게 그대로 말해줍니다. 그런데 신헌영은 아버지인 신비가 줄을 잘 탔다고 즐거워하기는커녕 탄식하며
태자는 군주를 대신해 종묘와 사직을 지키는 자이니 태자가 되었으면 먼저 국가에 대한 걱정을 해야 하는데 기뻐하다니요. 이것을 보니 위나라는 크게 되지 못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 합니다. 시간이 흘러 황제가 된 조비와 조예가 차례대로 죽고 조방이 일곱 살의 나이에 황제의 자리에 올랐는데 조예는 죽기 전에 사마의와 조상을 불러 어린 조방을 잘 보좌해 달라는 유언을 남기고 죽었으나 조상은 계책을 써서 사마의를 명예직인 태부에 임명되게 만들어 실권을 빼앗아 사실상 실각시켜버렸고 자신이 모든 권력을 독점합니다. 정시 십 년 황제와 조상이 보평릉을 참배하러 나간 사이에 사마의는 조상을 제거하기 위해 군을 일으키며 수도의 성문을 걸어 잠급니다. 그래서 성 안에 남아있던 조상의 사마인 노지라는 인물이 병사들을 거느린 뒤 신헌영의 동생이자 조상의 참군이었던 신창을 불러 같이 조상에게 가자고 말합니다. 그러나 신창은 누구의 편을 들어야 할지를 결정하지 못했기에 누나인 신헌영을 찾아가 자신이 어떻게 행동하면 좋을지에 대한 조언을 구했고 이에 신헌영은
내가 모든 일을 알고 있진 않지만 추측하기로 사마의는 지금 어쩔 수 없어서 저렇게 행동하는 것이다. 명제께서 돌아가실 때 사마의의 어깨를 붙잡고 이후의 일을 부탁했고 이는 궁궐 사람들의 귀에도 아직 남아있다. 이처럼 명제께선 사마의와 조상에게 뒷일을 부탁하셨건만 조상의 전행은 심해지고 행동도 교만해져 왕실에 불충하고 인간의 도리를 따르지 않게 되었으니 이번에 사마의가 일을 저지른 것은 조상을 죽이는 데 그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는 이어서 조상은 사마의의 적수가 되지 못할 것이라 말했고 이에 신창이 그럼 성 밖을 나가지 않고 사마의의 편을 드는 게 어떠냐고 말하자
나가지 않는 것도 방법이나 직무를 충실히 이행하는 것이 사람의 도리이다. 위험이 있더라도 대의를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리고 한 사람의 신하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방관하는 것은 옳지 못한 일이니 죽더라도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므로 성을 나서는 방법 말고는 없다.
라고 조언해 줍니다.
그래서 신창은 노지와 함께 성 밖으로 나가서 조상을 수행했고 사마의는 쿠데타를 성공시킨 뒤 조상과 권력의 중심에 있던 일부 측근들만 처형했기에 신창은 어떠한 해도 입지 않았다 합니다. 그렇게 사건이 다 마무리된 뒤 신창은 내가 누나의 말을 따르지 않았더라면 인간의 도리를 저버린 사람이 될 뻔했구나 라고 말했다 합니다. 종회가 진서장군에 임명되었을 때 신헌영은 남편의 조카인 양호에게 종회가 서쪽으로 진출하게 된 연유에 대해 물었고, 이에 양호는 촉을 멸망시키기 위해 군을 일으킬 것이고 종회가 지휘관이 되었다고 말해줍니다. 그러자 신헌영은
종회는 제멋대로 일을 하는데 이는 신하로 머물러 있을 인간의 태도가 아닙니다. 저는 그가 다른 야심을 갖고 있지는 않은지 걱정이 됩니다.
라고 말했고, 이에 양호는 숙모님 입을 조심해주세요 라고 했다 합니다. 그런데 신헌영 입장에서는 불운하게도 종회가 출정을 가며 신헌영의 아들인 양수를 창군으로 데려가려고 했기 때문에 그녀는 한탄하며
종회가 밖으로 나갈 때 국가를 걱정했는데 오늘 그 걱정이 우리 집안에까지 미치는구나.
라고 말했다 합니다. 그리고 양수는 어머니인 신헌영의 조언을 들었는지 사마소에게 말해 종회의 창군에서 물러나겠다고 하였으나 사마소는 들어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일이 이렇게 되자 신헌영은 양수를 불러
예로부터 군자는 집에서는 부모에게 효도하며 밖에서는 나라의 충성을 맹세하여 일을 함에 있어 그 의무를 생각하고 도의에 관해서는 가져야 할 태도를 분명히 하여 부모에게 걱정을 끼치지 않으려 하였음을 명심하세요. 그리고 군대 안에서 필요한 것은 오직 인서뿐입니다.
라는 조언을 해줍니다. 이후 종회 등을 중심으로 한 촉정벌군이 출정하여 촉을 점령하는 데 성공했으나 결국 신헌영의 걱정대로 종회는 반란을 일으킵니다. 하지만 양수는 신헌영의 조언을 잘 따라서 그랬는지는 몰라도 무사히 돌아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신헌영은 태시 오 년 칠십구 세의 나이에 눈을 감았다고 하니 삼국지에서 대표적으로 장수한 인물들 중 한 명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양호가 일찍이 신헌영에게 비단옷을 선물로 보냈으나 신헌영은 아름다운 것을 싫어하여 양호에게 돌려보냈기 때문에 검소함의 본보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상 삼국지 인물열전 신헌영편 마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